천백이십사 번 도면입니다. 네, 이 도면 같은 경우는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앞에 뭐 이런 봉 같은 것도 달려 있고요. 어, 저는 이거 어떻게 해줄까 하냐면 먼저 스케치를 한 다음에 extrude를 이용해서 어, 한번 만들어 줘 보려고 하는데, 이것과 그리고 이것을 교차 extrude를 통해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얘네들을 어, 이렇게 액세서리처럼 추가해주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면 view에서 스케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대칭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알 십육, 그러니까 씨 삼십이부터 네, 이렇게 그려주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각이 딱딱 어, 지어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뒷면에서 보면 이 부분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끝에까지. 그래서 뒷면에 뽑아, 뽑아주거나 뭐 이런 것들 하기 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나와 있고, 음, 이렇게 되고 약간 둥글게 되어 있고 위로 바로 올라오고 대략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대충 그려주는 게 중요해요. 대충 빨리. 그리고 나서 구속 들어가죠. 어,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접선 구속, 원하고 직선 만날 때는 접선 구속 항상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이거 대칭이니까 대칭 구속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얘랑 얘 위치값이 대칭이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쪽하고 같은 선상일 거예요. 얘와 얘가. 그래서 일치 구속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대략적인 이 느낌은 만들어졌습니다. 네, 여기 한번 지워줄까요? 네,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어, 치수 구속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십. 네, 그리고 이쪽은 파이 이십인데 바깥쪽이 삼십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건 삼십이 넣어줘야 되죠.
네, 뭐가 엄청, 아, 삼십이니까 십육 넣어줘야 됩니다. <laughs> 십육. 뭐가 크다 싶었어요. 자, 그리고 알 십육. 네, 됐고요. 여기 간격은 네, 상단 간격, 이 간격이죠. 어, 구십사가 맞겠네요. 구십사. 이거와 이거 간격. 네, 위하고 아래의 간격 이십이. 이거와 이것의 간격은 이십이. 네, 요 부분만 남았는데요. 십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것에서부터 여기까지의 수평거리는 십이. 네, 높이가 있을 것 같아요. 높이가 어디죠? 음, 아, 여기 있다. 육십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직거리 육십오. 어, 그러면 완전 구속됐죠? 여기서 여기 라운드 알 십 네, 해주고요. 음, 뭐 구멍 그냥 파줄까요? 파이 이십. 그리고 여기가 구멍이 네, 여기 이 두 개, 십, 파이 십짜리가 두 개다. 여기서 십짜리, 음, 여기서 십짜리. 네, 요거는 이 중심과 일치한다. 그리고 수직 수평 구속 요거랑 요거 해주면 네, 구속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하나 그려줬고요. 어, 스케치 마무리하고 이거는 그대로 extrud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extrude는 이걸 교차 투영을 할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번 쭉 내밀어 주도록 하고요. 네, 측면으로 가서 이제 다시 이거를 스케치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 음, 자, 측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내려오고 살짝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옆으로 간 다음에 내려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같은 두께로 되어 있죠. 네, 대략적으로 그려줬고요. 아, 물론 이거는 extrude를 이용해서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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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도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했고요. 아, 이거는 여기는 아니네요. 이것도 아니고 얘가 이쪽하고 연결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음, 좋아요. 자, 여기 십이. 네, 그리고 얘는 이것과 일치한다. 넣고 또 뭐 있을까요? 어, 여기 간격은 십이. 음, 네, 여기가 구니깐요. 어, 잠시만. 음, 여기가 약간 튀어나와 있네요. 아, 지금 뒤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가 원형으로 돼서 여기가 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원형인 것 같아요. 아, 아닌가? 잠시만, 이게 뒷면이죠? 뒷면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요 필렛 라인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내려와 있네요. 음. 자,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하지? 아, 오히려 그냥 extrude로 해주는 게 좀 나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 봐서는. 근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두면 안 되고요. 어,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이거는 구고요. 그리고 이것도 빼주고, 빼주고. 네. 이거 이렇게 되고 여기에 이렇게 나중에 튀어나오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구, 이십팔. 여기까지는 이십팔. 자, 여기 두께는 십이네요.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음? 자, 여기 수직 넣어주고요. 이 위치만 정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예, 꺾여지는 요 위치 밑에서부터 십이는 넣어줬고요. 이 높이만 있어도 되고, 음, 여기 있네요. 여기서부터 삼십. 근데 이것도 삼십? 아, 삼십, 이십이, 그리고 십육 되어 있네요. 삼십, 이십이, 십육. 이 끝에서 끝에 라인을 교차 투영으로 해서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십육이고 여기는 이십이, 중심으로부터 이십이 떨어져 있고 이십이에서 여기까지 삼십 떨어져 있고 오십이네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십이. 음. 자, 됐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여기 프로파일이 생겼으면요, extrude 대칭으로 쫙 뽑아내 주도록 하고요. 이것을 교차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어, 조금 귀찮게 된 것 같아요. extrude가 사실 맞았던 것 같아요. 어차피 또 여기 extrude를 해줘야 돼서. 네, 그런데 이렇게 한번 해줬고요. 슬롯은 이렇게 두 개 하고 이, 네, 이 원만큼 해주는데 이거를 여기와 일치시킨다. 그런데 얘를 뭐 이, 이 점하고 일치 해주면 크게 딱 똑같아질 겁니다. 얘가 얼마 나와 있냐면 구, 십이니까 삼만큼 튀어나와 있습니다. Extrude 삼. 네, 하나씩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쪽에 라운드가 되어 있는데 어, 요 바깥 라운드, 어, 여기, 여기 라운드가 알 쓰리가 되어 있습니다. 삼, 네, 알 쓰리, 삼 됐고, 요쪽 라운드는 알 식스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알 식스 이렇게 돼 있고, 자, 오케이. 네, 여기까지는 뭐 무리 없이 됐고요. 밑에 거 한번 만들어 줄게요. 이거의 스케치면을 두고요. 서클, 이거를 이쪽까지 삼십이, 음, 해주고요. 여기서 뽑아내면 되죠? 어, 앞 전체 길이는 오십, 오십인데 얼마만큼 앞으로 튀어 있, 튀어나와 있을까요? 혹은 얼마큼 뒤로 튀어나와 있을까요? 아, 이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오만큼 튀어나와 있네요. 뒤에서 이 선이죠. 이 선으로부터 여기서 오만큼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시작해주면 될 것 같아요. Extrude 객체 여기서부터 어, 간격은 마이너스 오, 어, 아니다. 오다. 플러스 오. 네, 플러스 오만큼 더 간대에서 이거 길이가 오십이라고 돼 있으니까 오십 넣어주고요. 그리고 잘라내기 말고 접합 확인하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까지 끝냈고요. 음, 양쪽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요거 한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 면에서 자, 네, 뭐 이, 이, 이쯤 되겠죠? 여기서 수평으로 갔다가 올라가서 빙글 돌리고 다시 평행하게 갔다가 어, 평행하게 가는 게 여기까지 그냥, 아이고 참, 여기 접선 구속 해주고 여기가 이쪽하고 맞닿았죠? 일치 됐습니다. 전체는 삼십이. 네. 삼십이가 너무 큰데? 아, 십육. 아, 똑같은 실수를. 십육. 자, 그리고 이십. 음, 그리고 네, 없죠. 이거 약간 평행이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왠지 평행이 아닌 것 같아서 평행은 살짝 꺼주고요. 일단 어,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거리가 육십이입니다. 어디서부터죠? 뒤에 있는 여기서부터 육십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여기 이것이 여기까지의 중심은 육십이. 네, 그리고 이거는 좀 앞으로 가고요. 그리고 어, 네, 얘의 음. 자, 여기는 립가 있었네요. 립 같은 형태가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해주고요. 이 부분 해줘야 되는데 육십이는 넣어줬고, 자, 떨어져 있는 거리가 얼마죠? 여기서 여기 여기 간격이 있나요? 아, 이거는 있네요. 이십팔. 여기서 이거와 이것은 일치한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각도라든지 이런 게 나와 있으면 좋은데 그것도 없어요. 이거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음. 아, 여기가 붙어 있네요. 이거는 이거와 일치한다 하고요. 그리고 얘는 어디냐면 이 중심과 일치한다. 자, 이 중심이 어디냐면 이 중심이죠. 여기를 교차, 아, 그냥 형상투영으로 해서 이렇게 잡고요. 여기에 중심, 이것이 이것의 중심 일치. 네, 이렇게 해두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했는데도 뭐가 안 잡히죠? 지금 현재 육십이 됐고 높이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없네요. 음, 아니다. 이것의 중심이 얘의 중심과 이것과 일치한다라는 게 있네요. 네. 자, 이것의 중심, 얘의 중심. 이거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extrude 이 두께만큼 해주면 되죠? 이 두께가 얼마야? 아, 칠십사, 구십사니까 이십, 반 자르면 십, 마이너스 십, 엔터. 자, 그리고 여기서 씨 원을 그리고요. 이거는 삼십이. 얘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어, 이쪽에서 육십팔이에요. 이 거리 얼만큼으로 해줄까? <laughs> 자, 아, 자, 여기 이쪽 면에서부터 칠십사, 육십팔이니까 육 차이 납니다. 그러면 삼만큼 튀어나와 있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시작해 줄게요. Extrude. 어, 자, 여기는 십이니까 어, 십삼만큼 내려가 있는 부분부터 해줄게요. 마이너스 십삼. 그쵸? 마이너스 십삼부터 해서 쭉 얼마만큼 육십팔과 백팔 사이에는 사십 차이 나니까 이십만큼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십, 잘라내기 말고 접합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랑 얘가 두 개 만들어 놓은 거를 대칭, 어, 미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쪽 면을 가지고 해주면 저기도 똑같이 네, 만들어집니다. 어, 아까 요거 안 해준 것 같은데요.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에 이런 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 스케치 해주고요. 잠시만요. 어, 여기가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해주고, 음, 요거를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여기서 교차 투영으로 해서 투영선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연결된 선이 있습니다. 요 면이 있죠? 두 개를 same으로 해주면 중간으로부터 대칭이 되고 거리는 십이니까 이렇게 D는 십 네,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이거는 십일이 될 거예요. 제가 해주진 않았지만, 그쵸? 네. 이거는 extrude 어디까지? 여기까지 해줬습니다. 라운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알 쓰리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알 쓰리를 이곳저곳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 이거, 이거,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주면 이 측면에 있는 요 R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해줘야 될 것 같다 싶네요. 음, 그쵸. 이쪽도 해줘야 되고, 하는 김에 여기도 있어야겠죠?
그쵸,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알 쓰리 넣어줄게요. 쓰리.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확인. 또 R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아, 여기도 있네요. 알 쓰리. 이쪽도 알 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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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알 쓰리. 네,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쪽 들어갔고요. 또 빠진 데 있을까요? 음, 네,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네, extrude 이용하지 않고 교차, 아, 한 번에 스케치에서 extrude를 안 하고 교차 투영으로 하고 액세서리 붙여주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네, 많은 분들은 이렇게 하시죠. 저는 그냥 한 번 스케치에서 extrude로 끝내는 걸 그동안 많이 했는데 좀 다르게 해줬습니다. Appearance A 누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 중에서 불투명으로 하니까 어, 렌더링 이미지가 좀 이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고 렌더링. 자, 저장해 보겠습니다. 음, 번호가 천백이십사 번 천백이십사 번 도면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완성했습니다.